안녕하세요. 검사결혼의 만두집아들입니다. 오늘은 또 어떤 거래소 상품의 가격을 박살내러 왔냐 하면은, 지금 조금 전에 저희 시청자분들하고 이야기를 나눠봤는데 이건 저도 제가 100% 맞는지는 모르겠어요. 근데 좀 이상해서 여러분들한테 좀 물어보려고 이 영상을 제작을 하게 됐고요. 그래서 혹시 알고 계시는 분들은 조금 댓글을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지금 이 강인한 불굴의 수정이 가격이 어마어마하게 올라가고 있는데, 요 강인한 불굴의 수정이 어디에 쓰이는가 하면은 이 넉다운 10% 때문에 저희가 보통 일반적으로 저항을 맞추게 되면은 넉다운 세팅이 90%가 돼요. 그리고 거기다가 강인한 불굴의 수정을 딱 장착하면은 100%가 되죠. 그런 용도로 사용을 하는 수정인데, 이게 지금 어디서 사용되는가가 중요한 거거든요. 이게 일부는 이제 하위 사냥터에서 사용하는 경우가 있어요. 넉다운이 필요한 사냥터에서. 뭐 거기서 사용하는 거는 이해가 되는데, 이 그래프가 이렇게 쭉 올라간 걸 보면은 이거 누가 봐도 오르비타성 사냥 때문에 이렇게 가격이 올라간 거거든요. 업데이트가 이쯤 됐으니까 맞겠죠? 뭐 아니면은 다행인 건데, 이게 이제 저희가 기존에 알고 있는 그 넉다운 저항 100%를 맞추는 방법입니다. 기본이 20%고요. 라브레스카이 투구의 5%, 가오가 깃든 별심, 별채, 금강, 기린까지 하면 딱 90%예요. 그리고 나머지 부족한 10%를 이 강인한 불굴의 수정으로 메꿔 넣는데, 이게 오르비타성에서는 이럴 필요가 없거든요. 왜냐면은 군왕 보조무기에 모든 저항 플러스 10%가 붙어 있습니다. 여기 붙어있죠? 모든 저항 플러스 10%. 근데 애초에 오르비타성을 가는 사람들이 군왕 보조무기를 없이 가요? 없잖아. 가잖아. 무조건 끼잖아. 오르비타성을 군왕 보조무기 없이 오는 경우가 있나? 그래서 뭐 어쨌든 오르비타성을 도시는 분들은 강인한 불굴의 수정을 낄 필요가 없고요. 그냥 이렇게 끼면 끝나요. 100%로. 그래서 혹시 이 불굴 가격이 올라가는 이유가 오르비타성 때문인가 싶어서 영상을 올리게 됐고요. 만약에 아니면은 아니다라고 댓글 좀 달아주세요. 제가 알기로 지금 하위 사냥터에서도 넉다운이 필요한 사냥터들이 좀 있어가지고 거기서 사용하는 걸로 알고 있긴 한데, 아무리 봐도 이 날짜가 안 맞거든? 만약에 나머지들 때문에 이 불굴 수정 가격이 올라간 거면은 이미 진즉부터 올라가야 되거든요? 근데 여기서 이렇게 기하급수적으로 올라갔다? 그 엔드셋들이 불굴 두 개를 낀다고요? 오, 왜? 모든 피해 감소 때문에? 모든 피해 감소 때문이면 인내 두 개 껴도 되는 거잖아. 그러면 그건가? 금강을 포기하고 그렇게 가는 건가? 아, 금강을 포기하고서 그냥 불굴 두 개를 가버린다. 아, 그럴 수 있지. 그치, 그럴 수 있지. 그러니까 나는 지금 안전하게 하기 위해서 이렇게 한 건데, 세팅에 따라 그럴 수도 있긴 하겠구나. 뭐, 만약에 저런 이유 때문이라면은, 예, 그렇게 댓글 좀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나도 이건 궁금해. 진짜로. 나 궁금해서 이 영상 만들게 되는 거거든요, 이거는. 혹시나 그 알고 계신 고인물분들, 혹시 강이나 불굴을 끌고 계신 오르비타 사냥 중이신 모험가분들께서는, 예, 댓글 한 번씩만 좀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